만들어낸다는 게 그게 정말 대단한 겁니다. 어제 술 많이 먹나? 아, 한 개 바꿔줘라. 내가 바꿔야 된다, 어차피. 잔이 안 하는 모양이네. 오일하고 이거하고 바꿔달라 해야 된다. 잔이는 엄마 오네. 엄마. 저는 이제 엔진오일 바꾸고 이 크락션이 소리가 좀 고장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좀 바꾸러 왔습니다. 차는 보시다시피 저번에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한 적이 있긴 있는데 이제 이 차를 이제 만드는 거죠. 거의 뭐 다 뜯어내고 안에 판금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다 직원들은 아는 직원들이고 거의 뭐 엔진도 다 뜯어내고 차가 워낙 비싸니까 인건비는 조금 저렴하고 하니까 차를 만들어냅니다. 거의 뭐 다 뜯어냈잖아요. 에어백이고 뭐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 이걸 만들어낸다는 게 그게 정말 대단한 겁니다. 차가 엄청 큽니다. 야, 3개월 만이네. <laughs> 있다. 하나야, 하나, 하나, 리언, 리언. 어따 어? 바쁘나? 요즘 바쁘나?
네, 좀 바빠.
밥 안 먹을 거가?
뭐 먹어 지금?
갈비탕. 갈비탕 먹으면 되지. 하나 봐라. 갈비탕 먹으러 가자. 바쁘나?
지금 내 차 타. 못 먹어 지금.
어제 술 많이 먹네.
이거 봐.
어. 어제 술 많이 먹나?
네. 내 차 타.
아니다, 아니다. 내 차, 저 오일만 바꾸면 되거든. 저 금방 고치는데.
지금 오일만 바꾸면 되는데 뭐. 이 차는 씨 커서 운전하기도 힘들다. 우리 동생은 캄보디아 제가 올 때부터 계속 만났던 동생이거든요. 그냥 뭐 카센터 하기 전부터 뭐 같이 일하고 또 제가 술을 한 2년 전에 끊었어요. 술 끊기 전에는 이 동생하고 한 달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술 먹었어요. 그때 둘 다 안 쫓겨나기 다행. 우리끼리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. 어제 잔이 술 많이 먹어가지고 밥 못 먹겠다. 계산해주라, 마누라. 잔이야, 간다. 바쁘지, 간다. 가자. 하나야, 빠이빠이 해야지. 빠이빠이 안 하나, 그래. 예? 예? 바꾸라고, 우리 아들하고. <laughs> 이거. 어때? 네, 가자. 아니, 하나야. 따떼야. 그냥 따떼야, 가자. 안 간단다. 예. 가자.
អើសុខបាយអូ
네, 한번 해보자. 이거 눌러보자. 소리 잘 나네.
아깝네.
니어 꽁 포토. 꽁 니어 본 포토.
ណាបាក់បាក់
야, good lady. 니 그냥 혹석부라.
អត់ណែអត់មាន
없어? 그러면 안 된다. 이거 너무 작아서 안 된다니까.
មានតែ70
70, 오케이. 그럼 70, 70 너무 안 크나?
ហបង ថៃអ
វាមាន70ហើយវា225នេះអានេះគេដាក់ត្រូវដែរ
Good lady. Good lady 아니잖아, 이거는.
ប៉ុន្តែវាថ្លៃ យ៉ាងនោះថ្លៃទៅហើយខ្ញុំចាប់កង់មកទឹកដាក់ចូលឲ្យគាត់មើលហើយ គាត់ទៅចូល
와. 그래.
ចាហ្នឹងតម្លៃមិនដែរ គេ នេះគេសាញ៉ាំ 75 계산해줘.
ហើយ អានេះ
75불 계산한다고.
계산은 내가 깎게.
ឲ្យមក នេះខ្ញុំ free អានេះ free for you.
자, 공짜로 한 개 준다고.
아, 한 개 바꿔줘라. 내가 바꿔야 된다, 어차피. 이거 바꾸려고 했거든. 아, 한 개 바꿔줘, 그러면.
오늘 타이어를 좀 바꿔야 되거든요. 앞전에 이게 사이즈를 좀 작은 걸 넣었거든요, 이거를. 오늘은 조금 더 큰 거. 이것도 뭐 타이어 바꾸러 온 손님이 BMW 3 시리즈래. 이 아저씨는 타이어를 이걸 바꾸네. 와, 이, 안 보자. 어디 가뿐노?
Made in China.
차이나에.
Yeah, made.
와.
You?
근데 245다, 와.
말레이야.
이게 이제 큰 거지, 이게. 지금 이거는 작은 거지. 35 했잖아. 35는 이거야, 이거. 요거는 245는 이제 요거고.
아, 그래.
요거는 휠이 19인치, 19 이거는 요거.
난 이거 뭔지도 몰라.
차가 조금 높아진 것 같아요. <laughs> 타이어가 커지니까. 어꾼.
느낌이 높다.
<laughs> 그렇게 많이 안 높다니까. 조금 높아졌어, 차가 그래도. 좀 높아졌네, 느낌이 오네.
높다니까.
이게 그.